야, 제가 교회 탐방 정말 많이 다녔는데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강대상 위에 올라와 본 건 처음입니다. 밝게 웃어주세요. 네. 아, 이거는 내려놓고, 사실 설교를 하는 걸 알고 왔으면 이렇게 복장을 안 입고 왔는데 목사님께서 좀 나눠주시면 좋겠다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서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복장으로도 이렇게 설교해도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만큼 혁신적인 교회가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가 김천 혁신도시 제가 처음 와봤는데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이 시대에 이 지역의 필요를 채우는 교회를 일으키시는구나라는 거를 제가 어제 오늘 교회를 탐방하면서 느끼게 됩니다. 사실 오늘은 제가 유튜버인 건 아시나요? 잘 모르시죠? 네, 목사님들은 좀 아실 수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또 잘 모르시더라고요. 저는 교회 탐방을 다니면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교회들을 좀 소개하고 네트워킹하는 일을 하고 있는 유승현 목사라고 합니다. 제가 이 일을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일을 좀 하고 있고, 이 일 하기 전에 세계 일주를 하고 왔습니다. 1년 동안 361일간 아내와 결혼하자마자 떠나서 1년 동안 세계 일주를 하고 지난 3월에 들어왔어요. 3월. 지난 3월에 입국해서 교회 안이 아닌 교회 밖에서 계속 교회 탐방을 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목사님과 좀 나눴는데 목사님께서 이거 성도님들과 좀 나누면 좋겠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 자리에 섰어요. 근데 지금 제 상태 보이시나요? 제가 금요일 저녁에 너무 아파가지고 목사님 못 갈 것 같아요 라고 카톡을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침에 일어나 보자, 아침 상태 보고 그래도 가자. 왜냐하면 지금 우리 이 더세움교회에 오는 이 일정은 갑자기 하나가 비어가지고 들어오게 된 거예요. 제가 이날 캔슬을 하면 10월 말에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여기 빨리 가보고 싶은데 이 교회. <laughs> 그래가지고 좀 무리를 해서 왔어요. 무리를 해서 와서 어제 좀 컨디션이 좋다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촬영하고 다녔더니 진짜 어제 너무 아프더라고요, 저녁에. <laughs> 그래서 지금 좀 비몽사몽합니다. 지금 감기가 좀 심하게 와가지고 그런 상태를 임을 이해해 주시고 함께 우리 말씀 나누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361일간 다닌 루트입니다. 제가 이 여행을 떠난 이유는 돈이 많아서 떠난 게 아니에요. 예, 정말 가지고 있는 거 전부 다 아내와 제가 가지고 있는 걸 다 쏟아 부어서 떠난 여행이고, 첫 번째 목표는 미국 교회 탐방, 두 번째 목표는 선교지 방문, 세 번째 목표는 제 스스로 가지고 있던 질문을 위해서 목사이면서 목사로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제가 풀지 못했던 해답을 좀 찾고 싶어서 떠났습니다. 그래서 다 이야기는 빼고요. 제가 이거 다 이야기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요걸로 이제 좀 부탁해가지고 몇 교회에서 이렇게 설교했던 PPT인데 간략하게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 미국 교회에 갔더니 이렇게 청소년들을 위해서 게임기, 당구대, 여기는 이제 테마파크를 만들어놨죠. 플로리다에 있는 Christ Fellowship Church입니다. 2층에서 내려오는 미끄럼틀 막 이런 거. 예, 플레이스테이션, 예, 플레이스테이션도 하고요. 이게 지금 청소년 전용 예배당이에요. 농구하는 아이들도 보이고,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카페에서 노는 친구들도 보이고, 보면 탁구하는 친구들, 당구 치는 친구들, 플레이스테이션 하는 친구들, 여러 것들을 할 수 있는. 이번에 이제 제가 와가지고 전 더세움교회가 건축한다는 걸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와보니까 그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청소년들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청소년들이 올 거 아니에요. 근데 공간만 마련하면 안 되고요. 공간에서 놀 수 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것까지 제공해 주셔야 돼요. 저는 그런 좀 꿈을 꾸는 우리 더세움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냥 간략하게 제가 미국 교회 좀 보여드리고, 제가 여행하는 것 가운데 사실 하나님을 좀 깊이 체험하는 시간이 되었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고, 그런 점에서 창조주 하나님, 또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데 그 이야기까지 가면 좀 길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기적의 하나님만을 좀 나눕니다. 근데 이거 안 가네요? <laughs> 네. 사랑의 하나님, 또 창조의 하나님을 빼고, 그 대신에 세계 여행을 다녀왔다니까 또 궁금해하실 수 있잖아요. 자랑입니다. 예, 사진 몇 장만 보여드릴게요. 빨리빨리. 뉴질랜드부터 출발했는데 뉴질랜드 자연이에요. 그냥 이게 만들어 놓은 자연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입니다. 호빗 영화 촬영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연을 아름답게 만드셨는지 아시겠죠? 미국의 이제 그랜드 캐년에 가면 모뉴먼트 밸리가 있는데 사암이에요. 사암이 이렇게 만들어지려면 물로 씻겨 나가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홍수가 아니면 이게 일어날 수가 없죠. 여러분, 저는 이런 흔적들을 보면서 야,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측량할 수 없는 그분이었구나라는 걸 여행을 통해서 좀 더 확인하고 왔어요. 마추픽추 이 잉카 제국이 여기에 이제 제국을 세우고 있는데 소금이 해발 3000m에서 소금이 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우리는 바다에 가면 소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산에도 이미 소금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인류의 문명이 발전해 왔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까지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거 넘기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가 놀랍습니다. 우유니 사막도 이거 다 소금이에요. 바다까지 나가려면 1000km 이상 가야 됩니다. 그런데도 여기에 소금이 나와요. 이유는 뭘까요? 예전에 여기가 뭐였다? 바다였다. 하나님은 정말 오묘하신 분입니다. 놀라우신 분이에요. 제가 남극 빙하를 가보고 싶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저희 형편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이 모레노 빙하에 갔는데 이 빙하 100년 안에 다 녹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 인간이 이 자연을 황폐하게 만들어 가는지 우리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자연이 없어요. 이거 우리 심각하게 경계심을 가지고 바라봐야 됩니다. 넘겨주시겠어요? 그냥? 예. 네. 이과수 그냥 넘겨주세요. 그냥 막막 넘겨주세요. 네. 이과수 폭포입니다. 모아이 석상. <laughs> 예. 아무튼 다양한 지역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 가운데 제가 기적의 하나님을 좀 체험했어요. 그 기적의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세렝게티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탄자니아에 가면 세렝게티 사파리가 지금도 있습니다. 여기는 야생 동물들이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가면 정말 많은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데 지금 이게 보이시나요? 끝이 안 보일 만큼 버팔로 떼가 있는 겁니다. 버팔로와 누 떼가 있어요. 이런 곳인데 영상으로 봐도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죠. 왜냐하면 몇십만 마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기린이 8,000마리 삽니다. 기린의 얼굴이에요. 잘생겼죠? 세렝게티에 가면 빅5를 보라고 해요. 빅5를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는데 저희는 가서 다 봤습니다. 사자 3,000마리가 삽니다. 사자는 흔해요. 사자를 보았다고 해가지고 놀랄 건 아니고 코뿔소를 봐야 됩니다. 2019년 기준으로 31마리밖에 없어요. 코뿔소는 멸종 위기종이죠. 이 코뿔소를 봤는데 이 가이드 해주시는 분이 저기 코뿔소가 있다는 거예요. 눈을 씻고 봐도 안 보이는데 코뿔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카메라가 100배 줌이 되거든요. 삼성 카메라 100배 줌으로 이렇게 줌을 당겨서 찍은 겁니다. 이게 일반인 눈으로는 안 보이는 게 이 아프리카 이 가이드 하시는 분의 눈에는 보이더라고요. 코끼리가 8,000마리.
버팔로는 7만 마리, 예. 표범이 1000마리. 표범이 사냥하는 것도 봤어요. 예, 표범이 사냥해가지고 나무, 표범은 무조건 나무 위로 먹이를 가지고 갑니다. 여러분 아세요? 표범이 2인자예요. 2인자의 맹수가 뭐가 두려워가지고 나무 위에 올라가서 먹을까요? 사자가 두려운 거죠. 여러분, 그쵸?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사람은요, 첫 번째 두려움의 대상 하나님입니다. 다른 건 다 두려운 존재일 뿐이에요. 아무튼 제가 이제 이 세렝게티 탄자니아를 가서 탄자니아에서 선교지 한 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마사이 부족이라고 해서 세렝게티 안에서 살아가는 부족이에요. 이들이 살아가는 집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4분짜리 영상을 좀 준비했거든요. 영상 한 편 보고 제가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킬리만자로 공항에 와 있습니다. 탄자니아 원주민 선교지를 방문하기 위해서 지금 이곳에 있고 마사이 부족에 방문할 예정이고요. 한국인 선교사님께서 세운 선교지인데 선교사님이 사정상 한국에 들어가 계시는 관계로 현지인 장로님께서 가이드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장로님의 이름은 다니엘 장로님입니다. 다니엘? <laughs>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와, 제 이름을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You're welcome.
<laughs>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Thank you so much.
Nice to meet you again.
Nice to meet you too.
<laughs> Wow.
Oh, thank you.
You're welcome.
다니엘, good morning.
Bless you. Good morning.
Okay.
Yeah.
Good morning.
Let us first come to my house.
Daniel's wife?
No,
No?
Daughter.
my daughter.
Daughter. <laughs> Okay, I'm sorry. <laughs> Oh.
My wife.
Oh, hi.
Yeah.
Wow.
Nice to meet you. <laughs>
The relationship between me and Missionary Kim, it's closer than one. He is my father spiritually, and also I become the member of his family.
예.
Wow.
오.
Yeah.
다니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My name is Daniel. I born in 1967. I'm a father of 3 children. I'm a Maasai in tribe, working with Missionary Kim as a domestic missionary. But now I'm a church elder, raising 3 churches now. Enyorata Church, Selela Amani Church, Eluai Emayan Church. There is a time I got an accident. Here they tried to cut my leg. Missionary Kims with other people from Korea helped me to go and to take the treatment in Korea. Here they told me to sleep on hospital for 2 months and a half. But when they took me to Korea through KOICA doctor advisors, they can't help me. So they decided to take me to Korea. And they are now wagon helped me for 1 week, recovered. Maria, one of our
아,
Nice to meet you.
member, and
Subai, Subai.
nice to meet you.
taking care of this place.
수바이. 아, 여기 이제 콘크리트 치고.
Yeah, concrete now. We don't know. We depend on God only because we don't have enough sponsor.
야.
We got only sponsor from Philippo Church to build this building only.
지붕과 골조는 이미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마지막 창문과 바닥 세멘 공사, 인테리어 공사가 끝나면 모든 게 완료된다고 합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선교사님.
마마무.
괜히야, 안열이.
아야, 아야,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와우.
다른 교회 가서도 후원자들한테 이야기를, 이제 나는 나이가 있으니까 내가 유사시에는 나에게보다 다니엘에 직접 송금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네. 아.
아이고, 이게 정말 내일이구나 알지. 난 내가 선교지에 나가서 다니엘 만난 것이 하나님의 베풀으신 은혜 중에 큰 은혜입니다.
예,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laughs> 현재 이 짓고 있는 건물은 10,000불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미국에 있는 빌립보 교회라는 곳에서 후원해서 지금 이 교회를 이렇게 짓고 있는데, 앞으로 여기에 유치원과 더 많은 마사이 부족의 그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좀 더 크게 이렇게 확장하려고 하는 비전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다니엘과 우리 김만호 선교사님이 기도하고 꿈꾸는 이 하나님의 비전이 도움의 손길들이 연결되어서 속히 이루어져 가기를 기도해 봅니다.
네, 제가 이제 이 김만호 선교사님이라는 분은 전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고, 여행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연결해 주시는 곳을 선교지를 방문하자 아내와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7군데 선교지를 갔는데 그 중에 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연하게 만나게 해주셨고, 근데 이분은 서울에 계셨어요. 왜 서울에 계시느냐? 선교지에서 우리 아내 되시는 선교사님이 이 탄자니아 마사이 부족하고 똑같이 사셨거든요. 이 소똥집에서 똑같이 살아가시는데 자기의 건강이 악화된 걸 모르셨어요. 당뇨병을 앓고 있으셨는데 십몇 년이 지나버리니까 그게 악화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게 너무 악화가 돼가지고 치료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오셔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이 김만호 선교사님은 은퇴 선교사입니다. 여러분, 은퇴 선교사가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어떤 대형 교회에 선교사님으로 파송을 받으셨다가 은퇴 선교사가 되면요, 다 끊어집니다. 후원이 그냥 자동으로 끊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어떤 인간적인 그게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도로 운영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 선교사님이 은퇴 선교사님이세요. 나이가 80세예요. 그런데도 이 마사이 부족을 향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나는 평생 이곳에서 헌신하겠다 해가지고 이 땅에서 계속해서 교회 개척 사역, 그리고 학교를 세우는 사역, 그리고 그들에게 기술을 보급하는 사역, 이런 것들을 계속해 나가시는 과정에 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선교지에 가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듣게 됐죠. 제가 이 프로젝트를 들으면서 아, 이거 이 나이에 지금 이 상황 속에 이게 가능하겠나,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막 저희 아내도 막 우는 거예요. 이 상황들이 너무 안타까우니까. 그래서 우리한테 주신 마음 뭐냐, 나중에 우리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축복해 주셔서 돈이 좀 많이 생기면 그때 좀 후원하면 되지, 이런 마음을 주셨고, 두 번째는 아, 내가 이걸 영상으로 좀 잘 담아가지고 많은 사람과 이걸 좀 나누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전까지는 영상이 제가 뭐 2편이나 3편, 많으면 3편, 2편으로 올렸는데 이 마사이 부족 영상은 무려 4편을 올립니다. 4편을 올리면 많은 사람들이 좀 봐주면 좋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는 거예요. 한국에 도착해가지고 선교사 도착하자마자 찾아간 분이 김만호 선교사님이세요. 선교지에서 얼굴을 뵙지 못했으니까 제가 한국에 도착해서 선교사님 그래도 한번 만나보고 인사하러 가야지 해가지고 선교사님을 만납니다. 혹시 선교사님 만나는 네, 이게 예배드리는 모습이에요. <laughs> 자유롭게. <laughs>
Yes.
네, 넘겨주시겠어요? 계속? 예. 네, 더 넘겨주세요. 네, 이게 지금 그 전 사진 보시면 이게 프로젝트인데 지금 하나 건물 올렸는데 그 교회라고 설명하셨지만 사실 교회가 아니고 사무실 건물입니다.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미국에 있는 어떤 교회가 후원을 해주셔서 시작하는 첫 삽을 뜨고 처음 만든 건물이에요. 아마 지금은 다 완공이 됐겠죠. 하여튼 그게 이제 교회로 처음에는 활용하지만 사실 사무실 건물이고요. 이제 앞으로 교회도 짓고 유치원 짓고 유치원뿐만 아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양계장, 농장, 게스트하우스까지 여기를 전체 개발하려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능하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게 가능하지 않다라고 봤어요. 그래서 사실 도와드리고 싶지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다니엘 장로님한테 그래도 저희 선교여행 다니면서 꼭 필요한 데 쓰라고 챙겨주신 이런 보내주신 후원금들이 있어서 이분에게 저희가 그 후원금을 전달해드리고 돌아와서 이 김만호 선교사님을 만나러 갑니다. 이렇게. 어이구, 그 전장. 네, 이게 김만호 선교사님이세요. <laughs> 갔더니 저는 인사드리러 갔는데 저희 두 부부를 자리에 앉혀두고 2시간 반 동안 프로젝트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열정이 있는 분인지 아시겠죠? 근데 이 선교사님 아내분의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당뇨가 심화되면 상처가 낫지 않는데요. 다리에 상처가 났는데 어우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을 만큼 이 다리 상태가 곪아가지고 이 병원에서도 지금 해결이 안 되는 상황. 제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왜 이 가정에 이런 일을 주십니까? 이렇게 선교에 대한 열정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 분 가운데 왜 이렇게 아픔을 주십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제 한편 마음속에는 그래도 불가능할 것 같아요가 좀 컸어요. 그리고 아내가 이제 저는 교회 밖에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아내가 이제 꽃 일을 시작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아내 보고 여보 이거 잘 돼가지고 돈 많이 벌면 우리가 이거 돕자. 그렇게 좀 다짐하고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두 달인가가 아마 지났을 거예요. 이 방문하고 나서 두 달 뒤에 김만호 선교사님한테 전화가 갑자기 왔어요. 생전 전화 한 번 안 하던 우리, 왜냐면 잘 모르는 분이니까 그때 인사하고 끝났던 분인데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아무개 아무개를 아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몰라요. 저 모르는 분입니다. 그랬더니 자기한테 전화가 와서 후원을 하고 싶은데 요거를 어떻게 우리 후원했다고 증서를 써줄 수 있느냐.
이거 후원금을 보냈다고 하는 걸 증명해 줄 수 있느냐라는 문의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르는 분입니다, 선교사님 했어요. 그리고 전화를 끊었죠. 그리고 나서 전화가 안 와요. 그래서 제가 다시 전화해가지고 한번 물어봤어요. 주중에 한 5일 지났을까요? 6일 지났을까요? 선교사님 혹시 연락이 뭐 돼가지고 후원금을 받으셨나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 뒤로 연락이 안 오네요. 장난 전화였나 봅니다. 하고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다시 김만호 선교사님한테 전화가 옵니다. 입금이 됐는데 이 프로젝트 전체 예산의 40%를 입금했다는 거예요. 저는 누군지 몰라요. 선교사님도 누군지 모릅니다. 사는 곳만 알아요. 강릉에 사신다. 그리고 그분이 평생 공무원으로 생활하셨고 평생 모은 재산이다. 여러분, 그거를 제 유튜브를 보셨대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거기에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일련의 과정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회개했던 게 뭐냐, 나는 내가 생각했던 기준과 틀을 가지고 계산을 해서 이건 될 거야, 이건 안 될 거야, 이 정도면 가능하겠네, 아 이거는 못하겠다, 어떤 제 나름대로의 판단과 결정을 내렸는데 하나님은 그 이상을 사용하시더라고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저희가 1년이라는 시간을 여행을 갔다 오면서도 갔다 와서 이걸 해결하지 못했어요. 제가 찾고자 했던 질문을. 그러니까 한편으로 저는요, 어떤 마음이 들었냐, 저한테 정말 큰 우울감이 찾아오고 우울증이 찾아오면서 아, 내가 허비만 하고 소진만 하고 온 게 아닌가라는 두려움이 엄습하는 거예요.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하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께서 나를 목회자로 부르셨는데 나는 도대체 어떻게 여기에서 나의 사명을, 내 다음 세대를 향한 사명을 내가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그 우울감이 찾아오고 나는 다 소진해버리고만 왔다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던 어떤 자포자기의 상태였는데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분명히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너가 사용한, 그리고 너가 소진한 이 시간과 물질이 헛된 게 아니었다. 이걸 통해서 선교의 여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연결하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사인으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제가 여행 기간에 사용한 돈 그만큼 후원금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거를 그냥 소진했다라고만 생각하고 쓸모없는 거로만 여기면 저는 그냥 패배자의 인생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산과 방식으로 일해 가신다라는 걸 제가 이 경험을 통해 깨닫게 된 거죠. 사실 지금 저는 한 12,000명 정도 되는 구독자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그 구독자님들이 구독을 해주시기까지 과정이 참 판타스틱해요. 제가 하나님께, 하나님, 이 유튜브 사역을 하면서 내가 세계 여행을 찍으면서 혹시 수익이 생기면 이 수익을 선교지에 헌금하겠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 여러분, 여행 돌아올 때까지 저에게 수익이 있었는지 아세요? 단 0원. 수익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내가 저한테 그거 왜 하냐고, 보지도 않는 거 왜 하냐요. 아내는 속상하죠. 같이 세계 여행하자고 남편이 꼬셔가지고 데려왔는데 남편 혼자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안녕하세요 유목민입니다. 혼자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뒤에서 보는 저를 얼마나 답답하게 보겠어요. 그러니까 한 번은 그러는 거예요. 그걸 왜 하냐. 근데 여러분, 저 그런 말 들으면 힘이 안 나고 힘이 빠지고 이거 포기하고 싶겠죠. 안 보는 사람이 댓글 하나 달아줘요. 제 옛날 영상 보면 댓글도 없어요. 댓글 하나 달려. 아, 도움이 됩니다. <laughs> 딱 한마디. 미국 교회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 한마디에 제가 힘을 얻어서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왔더니 한국에 도착해가지고요, 놀랍게 하나님께서 구독자를 늘려주시는데 4개월 만에 한 11,000명이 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산했을 때는 안 되던 것들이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하게 될 때 내가 생각하던 차원을 뛰어넘으시는구나라는 걸 제가 경험을 하게 된 거고, 그러면서 또 이 더세움교회 같은 교회들, 이 땅 가운데 건강하게 세워져가는 교회들을 소개할 수 있는 그 자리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고요. 사실 부끄러운데 저는 뭐 내세울 건 없는데 사실 더세움교회 같은 이런 교회들이 곳곳에 있어요. 근데 이 교회들이 서로를 모르는 것 같아요. 네트워킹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네트워킹이 되고 이 교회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그 에너지들을 서로 격려하고 주고받을 때 저는 이 땅 가운데 여전히 85%의 교회에 다니지 않는 85%의 인구가 있잖아요. 여기가 22,000 세대라고 들었는데 22,000 세대 가운데 여전히 85%의 불신자들이 이 땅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우리 더세움교회가 여전히 할 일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 일하시겠다고 지금도 이야기하시는데 우리 목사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그 비전을 꿈꿔가시고 저도 이 교회를 널리 소개해서 한국교회에 도전이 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고 또 알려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뭐라고 지금 <laughs> 어떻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여튼 저의 이 개인적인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이상으로 일하시는 분이고요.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이 가장 귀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한편으로 그 가난한 과부에게는 그 두 렙돈은 전부였어요. 하나님께 그 전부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두 렙돈의 가치 이상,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만큼 일하신다라는 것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도전 가운데 함께해 주시면, 한국교회 힘들다 힘들다, 한국교회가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 가운데 필요를 채워주고 이 지역을 살리는 건강한 교회들이 많이 나오게 될 줄 믿고, 우리 김천 더세움교회가 그 일들을 잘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